컷. 자, 드디어 수능 완성 들어가네요. 우리 연암 친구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입시의 마지막 공식적인 교재입니다. 수능 완성. 자, 오늘 사십육 페이지. 자, 모더니즘의 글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가의 모더니즘 시 줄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우리는 다시 정리합시다. 모더니즘 시의 특징 정리해 보겠습니다. 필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모더니즘은 신경향이거든요. 뭐에 대해서? 자, 전통적인 전통적 형식을 형식에서 벗어난 새로운 양식을 우리는 모더니즘이라고 그래요. 일단 모더니즘 뜻이 이제 이런 거예요. 모더니즘은 시조나 가사나 정형적 율격이랑 다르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요곳에서 벗어난 겁니다. 자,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들어가 볼까? 모더니즘 시 제일 중요한 거는 감각적이죠. 감각적. 감각적입니다. 자, 감각적이랑 같게 쓸 수 있는 말이 회화적이고요. 회화, 마음속에 그려지는 이미지란 뜻이고 이미지즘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시는 오전에 회화다라고 이야기했던 김기림, 그다음에 김광균 이런 사람이 대표적인 이미지즘 작가고, 자, 그리고 전통적 형식에서 벗어났다. 선생님, 요거는 모더니즘 누군가요? 바로 이상입니다. 이상은 이 중에서 모더니즘 중에서 이 번보다는 일 번에 가까운 초현실주의 작가거든요. 그리고 박태원 모더니즘 소설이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는 여기는 지금 시만 이야기하고 있지만 전통적인 경향에서 벗어난 신유형의 시, 이상의 시들, 그리고 또 소설가 구보시, 박태원의 소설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일 번 유형이고 이 번은 이미지즘, 즉 김기림이랑 김광균 요런 사람들입니다. 자, 모더니즘의 두 번째 특징이었고요. 세 번째 특징. 자, 모더니즘 이거 빼면 안 되죠. 주지적 성격이에요. 주지적 성격. 자, 주지적이란 말 어려운데 주정적이랑 반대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가 들어가니까 지성적이란 뜻입니다. 지성적이고요. 이성적이란 뜻이에요. 자, 그리고 주관적 아닙니다. 객관적 사고입니다. 객관적이고요. 객관적. 객관적이란 말은 사물을 눈에 보이는 것 그대로 쓴다는 말이죠. 그래서 감정을 노출하지 않습니다. 감정을 절제합니다. 감정 절제. 자, 요게 주지적인 성격이랑 일맥상통합니다. 자, 그래서 이 이제 이런 거랑 다른 거예요. 뭐 현실 참여시라든지, 그리고 또 정서가 지나치게 노출되는 서정시 이런 거랑 안 맞는 거죠. 모더니즘. 자, 그 다음에 모더니즘 네 번째, 다섯, 오, 오 번까지 적을 겁니다. 네 번째, 도시적 감수성을 가지고 있어요. 감수성 자체는 도시적이에요. 도시적 감수성이라서 시가 보면 영어도 막 많이 들어가 있고 똑똑한 단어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시적 감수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 도시 문명 비판하는 사람들이 시골 사람들이 주로 비판을 합니까?
안 하죠. 여러분, 사람한테 뒤인 사람은 사람을 많이 만난 사람이죠. 자, 그렇듯이 오 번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도시적 감수성은 시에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 속에서의 소외당하는 현대인들의 고독감, 이거를 엄청 비판하면서 쓴 사람이에요. 그래서 도시 속에서의 도시 속의 고독이라든지 혹은 인간 소외라든지 인간 소외를 굉장히 우울하게 그려내는 게 모더니즘의 성격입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 도시 싫어한다고요? 오케이. 반문명적입니다. 어우, 중요해. 반문명적, 반근대화입니다. 반문명, 반근대화 해서 문명과 근대화에 대해서 거부감을 드러내는 거예요. 자, 우리 김기림의 대표적인 시 추일서정 한번 떠올려 보세요. 추일서정. 추일서정에도 단어 자체가 얼마나 도시적인 단어인지 몰라요. 무슨 뭐 보면 나무 같은 것도 그냥 나무가 아니고 포플라 나무의 근골이라고 하고, 도른시, 폴란드의 망명정부 넥타이, 어? 그리고 셀로판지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 말은 보면 전통적인 단어가 없어요. 거의 다 이제 뭐 도시적인 단어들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 단어를 쓰긴 쓰지만 이 도시 속에서 너무 외롭다 이렇게 쓰거든요. 와사등 또한 그렇죠. 그죠? 해서 모더니즘 시는 일단 요 다섯 개가 전체적인 모더니즘의 시의 특징이고, 다 맞춘 사람들이 김기림입니다. 가가 대장이니까. 김기림이 대장이에요. 자, 해서 봐, 우리 우리 수능 특강에 있었던 거 있잖아. 반문명 반근대화. 즉, 그거 있잖아. 바다와 나비. 그지? 어. 해서 자, 거대한 문명의 힘을 부정적으로 바라봤던 작품 아닙니까? 자, 요게 모더니즘입니다. 자, 그러면 네, 글 안 보셔도 됩니다. 모더니즘에 대한 거 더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 중에서 주지적인 성격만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 근데 이 나머지가 싹 다 모더니즘에. 근데 수능에 나올 가능성은 매우 작아요. 왜냐하면 작년 수능에 김기림의 연륜이 나왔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이제 안, 낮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김기림의 금붕어 한번 볼게요. 자, 해보자. 필기할 게 많아. 네, 사용 설명서보다 훨씬 많으니까 생각 잘 해가지고 잘 적어 놓읍시다. 자, 필기를 한번 지우고 할까? 자, 해보자. 금붕어 들어갑니다. 제목 좀 적어놓고 좀 시작할게. 가자. 금붕어는 자, 동그라미 치세요. 금붕어. 자, 우리들입니다. 우리들 사람입니다. 사람이고 사람. 이게 현대는 아닌 게 김기림이 오십 년대도 살았지만 그 전에 삼십 년대부터 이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완전 도시, 도시 속에 살아가는 뭐 어떤 현대 근대의 어떤 우리들, 사람들이 우리입니다. 인간입니다. 금붕어는 어항 밖에 대기를 오를래야. 자, 어항 안 좋죠? 어항 세모 치세요. 어항. 자, 이 어항이 뭐냐면 억압적인 현실이거든. 어항은 억압적인 현실이자.
진짜 세상 아니죠. 가짜 세상이죠. 그죠? 아니 진짜 세상 아니잖아. 진짜 자연스럽고 이런 세상이 아니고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세상인 거죠. 자, 인위적인 인위적 공간입니다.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이거든. 자, 그런데 장점 좀 하나 잡아볼까? 어, 약육 강식 없습니다. 그래서 생존적으로는 안전한 곳입니다. 그래서 생존이 생존이 보장된 생존 보장된 안전한 곳입니다. 안전함. 생존이 즉 살아가기에는 네 좋습니다. 그런데 물고기도 생태계의 하나의 일부로서 약육강식, 생존, 본능이 있어야 되는 자연적인 동물 아닙니까? 이렇게 생존만 보장돼가지고 안정되는 거는 좋은 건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항은 이런 곳입니다. 진짜로 밥도 그냥 준다고 돼 있고 아침마다 물도 갈아준다는 얘기가 나올 거예요. 아, 안전하기는 굉장히 안전한 곳입니다. 하지만 억압적인 곳입니다. 자유 없습니다. 자, 어항 밖의 대기를, 자, 어항 밖 공기를, 대기를 일단 동그라미 치세요. 어항 안과는 대비되는 소재들입니다. 대기. 자, 동그라미 치시고 안쪽과 대비되는 이상적인 공간입니다. 이상적. 어항 밖의 공기를 오를래야 오를 수 없는 이상적인 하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늘도 동그라미 치세요. 억압적이고 가짜로 만들어진 어항과는 반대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요, 어항 바깥의 세상은 절대 오를 수 없는 하늘인 것 같아. 누가요? 금붕어가 그렇게 여긴다고. 자, 하늘이라 생각한다. 그 앞에 오를래야 오를 수가 없는 줄 꺼볼까? 벌써 지금 어떻니? 나약하고 체념적이죠. 나약, 체념. 나약하고 체념적입니다. 나약하고 체념적으로 오를 수 없는 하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붕어는 어느새 금빛 비늘을, 자, 줄 꺼주세요. 금빛 비늘 줄 긋고 금빛 비늘을 입었습니다. 빨간 꽃 이파리 같은, 또 줄 꺼주세요. 빨간 꽃 이파리 같은 꼬랑지, 다 두 개 다 줄 끄세요. 자, 금빛 비늘과 빨간 꽃 꼬랑지라고 돼 있어. 어휴, 너무 예쁘지 않니? 화려하죠? 자, 그런데 이 화려한 게 자신의 본질적인 모습과 어울리는 모습일까요? 원래 얘들아, 물고기 중에서 이런 물고기 있니? 있니? 없지. 물고기 중에서 화려해가지고 막 어? 남한테 잘 눈에 띄어가지고 잡아먹히기 적게 막 야시리하게 생긴 물고기는 관상용이잖아. 개량된 거잖아 이거. 맞지? 근데 이거 자체가 지금 뭐야? 향화 기억나? 신동엽의 향화? 무지갯빛 허울의 눈부심에 있지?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원래 물고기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모습이 사라진 모습입니다. 적어볼까요? 본질적, 본질적 혹은 원시성 이엑스. 본질적이고 원시성이 없는 모습이고 어떤 모습이지요? 어? 당연히 가짜로 만들어진 인위적 화려함이 느껴지는 모습이죠. 인위적 화려함. 아, 그럼 이거를 요약할 만한 말이 없을까? 있죠. 문명화되었다 뜻입니다. 문명에 길들여져서 문명화된 모습이에요.
인위적이고 화려한 모습으로서 문명에 길든 화려한 모습이야. 생전에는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관상용으로 키워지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되고 있고요. 눈이 가락지처럼 삐어져 나왔습니다. 자, 요거 지금 다 금붕어 생긴 거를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걸로 표현한 거 맞지? 맞잖아, 지금. 그러니까 모더니즘 성격 맞네. 지금, 어, 근데 그러면서 그 안에 슬쩍 비판의식 들어가 있죠. 그죠? 지금 객관적 관찰이잖아요. 금붕어에 대해서 전혀 뭐 좋다 싫다 이런 말 없습니다. 금붕어는요, 뭐 빨갛게 예쁜 옷을 입었고 객관적 관찰로 딱 거리두기를 딱 했습니다. 자, 계속 인젠 금붕어의 엄마도 화장한 따님. 자, 말투 보세요. 따님 이렇게 해주고 있지. 벌써 약간 비판적인 의식이 들어가 있죠. 님으로 높였잖아. 진짜 좋아서 높이는 거 아니거든. 존경 의미 없거든요. 자, 금붕어의 엄마도 화장한 따님을 몰라볼 게다 이러고 있어. 자, 이제 됐나? 방금 이거 한 게 화장한 거란 모습이야. 화장한 거는 본질적인 모습이 아니잖아. 그죠? 가짜 모습이잖아. 가식적인 모습. 그럼 화장이 아까 여러분들 줄 껐던 거 이거라니까. 줄 끈 거 두 개. 꼬랑지 화려한 거랑 금빛 비늘. 그게 화장이야. 화장. 자, 그러면 화장은 뭔데? 진짜 내 모습을 가리는 가식적인 거잖아. 됐나? 그 가식적인 게 아까 뭐였더라? 마지막에 쌤 필기해줬던 거 문명화란 뜻이야. 됐나요? 자, 다시. 화장했다는 말은 문명화를 말하는 거고요. 이 문명화 위에서 찾아보세요. 그러면 금빛 비늘과 꼬랑지입니다. 화려한 꼬랑지입니다. 그거 두 가지입니다. 자, 그거 두 가지는 그럼 어떤 내용이다? 자기의 본 모습을 잃고 인위적으로 문명화에 길든 모습입니다. 이래 되는 거예요. 자, 이러니까 엄마도 못 알아본다 이런 뜻이겠죠. 금붕어는 아침마다 말쑥한 찬물을 뒤집어 쓴다 이래 돼 있지? 자, 이거 뭐죠? 물 갈아줬다는 뜻입니다. 물 갈아준 거. 어때요? 정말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아주 안락한 삶입니다. 어, 적으셔야죠. 안락함 너무 좋아. 안락해. 떡가루를, 흰 손을 천사 날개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떡가루는 먹이입니다. 먹이, 먹이를, 떡가루를 먹이를, 흰 손을, 어, 흰 손, 화이트 핸드. 요거를 이제 얘가 이래 쓴 거야, 옛날 말투로. 흰 손을 천사의 날개라고 생각한다. 줄 꺼주세요. 자, 아, 이거 무슨 말이야? 야, 물도 갈아주고, 야, 밥도 주고, 어우, 천사, 천사! 이러고 있지? 현실의 안주야. 현실의 안주. 현실에 길들여지고 있는 거야. 현실 안주, 순응적이야. 이미 이제 이 금붕어들은 어, 주체적인 사고는 끝났어. 그냥 아유 주는 대로 먹고 이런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거야. 계속 금붕어의 행복은, 자, 행간걸침 들어가 있는 건 더 이상 안 합니다. 그러면 어, 뭐 행간걸침이 뭔 줄 알죠 우리 고삼들? 어, 행 이상하게 갈아놓은 거겠지? 의도적으로 뭐 부각하려고. 자, 금붕어의 행복은 어항 속에 있으리라는 전설. 자, 어항 속에 금붕어 행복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그냥 밥만 많이 주고 하루 종일 뭐 게임하게 해주고 그러면 집구석에 처박혀서 사는 거 좋습니까? 어, 좋은갑다. 방금 맞대. <laughs> 자, 근데 사실 자유로운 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아니라고요. 아, 그렇구나. 아, 나도 생각해보니까 누가 밥만 주고 하면 집에 있어도 되긴 될 것 같다. 밥 주고 술 주고 하면 되겠다. 자, 근데 결국 지금 자유가 없는 모습이거든. 이 전설은 좋은 전설이 아니야. 아, 부정적인 전설이야. 그러니까 현실 안주. 현실 안주. 주체성이 없는 삶. 금붕어는요, 유리벽에 부딪혀서, 자, 유리벽 세모 치세요. 유리벽이 어디 있더라? 아, 억압적, 요겁니다. 억압적인 현실, 단절. 억압적인 현실과 단절에 부딪혀서 머리를 부서지게 만드는 일이 없답니다. 자, 어때요? 저항합니까? 안 합니다. 어? 저항, 극복의지 X. 저항하고 극복의지 따위는 전혀 없습니다. 얌전한 수염은 에휴, 좋게 하지 말자. 얌전한 건 개뿔, 줄 끊고 순응적인 이 말이야. 순응적인 수염은 어느새 국경이라고 생각하면서, 자, 아이고 국경이라고 생각한다. 너 국경을 넘어가면 안 되긴 안 되지. 그죠? 어, 얘는 스스로가 어, 이 유리벽을 넘어가면 되는 데가 아니고 유리벽은 국경이야. 절대 넘어갈 수가 없어. 이래 보고 있다는 거거든. 그래서 자, 국경은 한계, 통제, 한계와 통제라고 느끼면서 아담하게 또 됐다. 아담한 도 부정적인 어감이지 좋은 거 아닙니다. 소박한 거 아닙니다. 순응적이다 뜻입니다. 나약하다 뜻이에요. 아담하게 순응적으로 꼬리를 잡고 돌아선다. 줄 끊고 와, 현실적 제약을 피한다 이 말입니다. 회피한다. 저항 안 해요. 회피한다. 지느러미는 칼날의 흉내. 지느러미랑 칼날이랑 연결하시고요. 지느러미랑 칼날은 어? 얘들을 왜 두 개 빗댔을까? 생긴 거 똑같잖아요. 그죠? 생긴 게에서 유사성, 생김새가 유사합니다. 생김새가 유사해요. 지느러미 칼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잖아요. 그런데 이런 칼 같은 지느러미를 차고도 한 번도 항아리를 잘라본 적이 없어요. 아, 항아리는 어항입니다. 어항을 끊는 일이 없습니다. 즉 자를 수 있는 칼 같은 지느러미를 들고서도 지가 원하는 것으로 노력도 가려고 노력도 안 한다 이런 뜻이거든. 그럼 지느러미는 음, 기능성이 없네요. 기능성의 상실이에요. 자, 머리라는 것을 달고 있으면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그죠? 그 머리 기능성 없는 거죠. 언론인이 입으로, 손으로, 글로 언론의 자유를 이야기하면서 진실을 밝혀야 되죠. 그런데 권력에 매수당해가지고 할 말 제대로 못하는 혀가 굳어버린 북어처럼 살아가죠. 이것도 혀의 기능성을 상실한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지느러미도 지가 원하는 대로 가야 되죠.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이 도시 우리 우리들이야. 우리들의 모습. 도시 속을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 우리들의 모습이야. 시기를 현대라고 하기가 좀 옛날이라 가지고 선생님이 말하기 좀 그런데 우리 인간의 모습이야. 자, 항아리를 끊는 일이 없다. 즉 저항한 일이 없다.
아침에 책상 위에 옮겨 놓으면 창문으로 비스듬히 햇볕을 녹이는 붉은 바다를, 자, 붉은 바다, 바다 동그라미 치고, 붉다는 말은 햇빛 비쳐서 그런 것뿐이야. 자, 바다 이상적인 공간입니다. 이상적인 공간인 붉은 바다를, 어이? 그 다음 거 줄 거 주세요. 흘겨본다? 흘겨본다? 아, 이것도 봐라. 좋으면 정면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나? 맞지? 이렇게 봐야 되잖아. 근데 힐끔힐끔 본다는 뜻이겠지? 이게 또 어떤 모습이야? 이거 막 눈치 보면서 얼레벌레 본다 이 말이죠. 소극적인 모습이에요. 동경조차도 소극적으로 한다 이 말이야. 소극적인 동경. 꿈이라고 가르쳐진 그 바다는, 자, 바다가 꿈이란 뜻이야. 바다가 꿈. 꿈이라고 배웠어. 꿈이라고 배웠던 그 바다는 넓기도 하다. 자, 넓다란 말은 자유롭다는 뜻이거든. 자, 드디어 나왔다. 바다 동그라미 치시고. 예, 바다가 예, 궁극적 이상향입니다. 꿈이래잖아요. 우리의 꿈이라고 생각했던 바다는 됐나? 이게 궁극적 이상향이거든. 자, 이제 그러면 미리 바다의 속성 한번 적어보자. 어항이랑 완전 반대인데요. 어항이랑 바다랑 어항이랑 완전 반대되는 공간이거든요. 그럼 바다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지요? 일단 아까 뒤에 자유롭다라는 거 나와 있잖아. 맞지? 하지만 어떡하지? 위험한데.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자, 그리고 약육강식의 생존, 생존의 공간입니다. 좀 있으면 상어가 나오고요. 길을 가로막는 해초도 나올 거고요. 먹어도 먹어도 쓴 매개도 나올 거고 이런 게 나올 겁니다. 좋은 공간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일 좋은 거는 뭐죠? 어? 열심히 살아가려고 내 스스로 노력해야 되는 생명력의 공간이기도 하고 주체적인 공간입니다. 생명력과 주체적이고 어, 아까 이거 자유는 적었으니까 자유로운 공간입니다. 바다는요, 위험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원시적인 공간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 또 그러고 보면 어떻노? 뭐 육체적인 안일함이 다는 아니라는 느낌 좀 들지? 그죠? 좀 힘들어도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지 나오겠네. 자, 그 다음 쪽 들어가겠습니다. 사십칠 페이지입니다. 금붕어는 아롱진 거리를 지나서, 자, 아롱아롱 졌다는 말은 왜 표면 무늬처럼 점, 얼룩, 무늬 이런 말입니다. 얼룩거리는 거리를 지나서 어항 밖의 대기를, 즉 어가 바깥의 대기를 지나서, 자, 지금 이제 밖에 나갔어. 어항 바깥에 나갔어. 이것도 이상적인 어항과는 반대되는 공간입니다. 대기를 건너서, 와, 바다 같다, 바다. 진하해, 남진하해, 태평양 쪽 진하해에, 와, 좋아 좋아, 바다 나왔어. 자, 지금 나왔대. 자유로운 공간이지. 어항 바깥에 대기, 어항 바깥에 진하해, 동그라미 쳐놔야 되지? 진하해, 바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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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어항이랑 대비된 요 바다야. 바다에 한류를 끊고 헤엄쳐가고 싶어. 자, 맞춤법 틀린 거는 신경 한 개도 안 써도 괜찮아. 옛날 말투 그대로 써서 그러는 거야. 이거 한류. 아, 이건 어떻게 되지? 동그라미 세모 세모. 한류는 한국 할 때 한자가 아니잖아. 차가운 조류거든요. 찬 물결이에요. 자, 우리 어항은 이런 일이 있어요? 차가운 막 조류를 막 파헤쳐야 돼요? 아니죠. 그러면 한류를 어떻게 적어야 될까? 자유를 동반한 시련입니다. 자유를 동반한 시련. 뭐 여러분들은 이제 부모님이랑 또 잘 맞고, 근데 선생님은 나는 엄마가 너무 무서워. 선생님 엄마 엄청 무섭거든. 엄청 무서워서 내 인생이 진짜 목표가 십구 년 동안의 독립이었어요. 나는 독립. 그리고 이제 그것의 결과로서 빠른 결혼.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이제 따로 떨어져서 살았잖아, 선생님은. 어, 그 지역이 아니니까, 이쪽 지역의 동네가 아니니까, 고향이 아니니까. 근데 혼자 사니, 물론 이제 기숙사에 있었지만은, 기숙사에 있다가 나중에 돼서 이제 뭐 자취를 하고 했지만, 와, 힘들어. 힘들어. 뭐 엄마 밥도 없제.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내 돈으로 사야 되잖아. 그리고 선생님 빨리 또 이제 막 일을 또 가진 것도 있겠고. 그렇거든. 그런데 너무 좋은 거야. 즉, 외롭고 힘들고 돈도 없었지만 자유 때문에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차라리 그게 낫다 이거야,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그죠? 주는 먹이, 갈아주는 물 필요 없고, 네가 찬 거 헤쳐서 나가고, 네가 먹이를 좀 구하고. 자, 한류를 끊고 헤엄쳐가고 싶다. 쓴 매개를 똑같습니다. 이 쓴 매개, 매개 뭔지 모르는데 뭔가 바다에서 먹을 수 있는 쓴 건가 봐. 안 나와. 이게 사투리인 것 같거든. 김기림이가 이걸 몰라서 다르게 쓴 것 같아. 그래서 뭐 어떤 책에는 보면 메기도 있고 뭐 많거든. 물풀의 종류다. 그게 사투리다 하면서 이런 말도 있거든. 근데 어쨌든 안 나와서 이 쓴 매개도 한류랑 같은 의미라고만 보면 될 거야. 즉 시련은 시련인데 자유를 동반한 시련이지. 와락와락. 어이구, 와락와락이 봐봐라. 음성 상징어인데 되게 적극적인 음성 상징어죠. 적극적으로 막 삼키고 싶어요. 옥도, 자, 요거는 요오드입니다. 요오드, 요오드 색깔. 요오드빛. 해초의 산림 속을, 어, 해초. 이거 바다랑 똑같은 생존의 공간이잖아. 위험이 동반되고 생존의 공간이고, 산림 속을, 해초의 산림 속을 검푸른 비늘을 입고 상어에게, 엄마야! 쫓겨 댕겨보고도 싶다. 상어도 위험이죠. 생존의 위협이 되는 거잖아. 그런데 긍정적으로는 자유로운 겁니다. 자유가 동반돼 있는 거야. 힘들고 위험하고 먹을 게 없어도 자유가 동반된 거를 선택하겠다, 이런 너의 뜻이야. 요게 금붕어는 그러나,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나예요. 네, 시상 전환이잖아. 다시 돌아왔어. 그러나 작은 입으로 하늘보다도 더 큰 꿈을, 아, 꿈이 더 큰데, 더 큰 꿈을 오므려서 죽여버려야 된다. 순응해야 된다 이거네. 아이 참. 금붕어는 꿈을 접어야 된다. 순응해야 된다. 배설물의 침전처럼, 배설물은 똥인데, 어, 쌓인 똥처럼 어항 밑에는 금붕어의 연령만 쌓여간다. 하, 연령이 연륜 이런 거 아이가. 연령 세모 치시고 무의미한 시간 이 말입니다. 무의미한 시간.
지속적인 억압 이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왔던 억압이 쌓여간다. 금붕어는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하늘보다도 더 큰 먼 바다를, 자, 이 먼 바다가 생명의 기원, 원시적이고 궁극적 이상향입니다. 생명의 기원이자 생명이 넘치는 곳이자 원시적이고 궁극적 이상향이에요. 그러니까 금붕어가 가고 싶은 곳은, 금붕어도 어쨌든 물고기야. 물고기니까 뭐 담수든 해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갇혀있는 이 모습이 아니고 저 뭐 물 가득 쌓이는 곳으로 가고 싶다. 자꾸만 돌아가야, 돌아가고자 할 근원적 고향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뜻이야. 됐지? 어, 고향은 원시적인 곳이잖아. 본질적이고 근원적인 곳이잖아. 자, 그럼 김기림의 금붕어 뭔지 알겠어? 향화랑 정말 비슷하지? 그지? 근대 문명보다는 내 이제 원래의 모습, 원시적인 그런 본질적인 모습을 되찾자 이런 시예요. 근데 왜 어렵게 느껴지냐면 아무것도 주관적으로 설명한 게 없거든. 그냥 그대로 그냥 뭐 괜히 금붕어 얘기하고 객관적으로 보이는 것처럼 얘기하고 이래서 거리를 좀 둔 거야. 자, 요게 금붕어였습니다. 됐죠? 고생하셨습니다.